일제강점기 언론인이자 독립운동가, 광복 후에는 지도자로 활동한 민세 안재홍 선생. 올해로 사십구 주기를 맞아 지난 일 일 평택 북부문예회관에서 추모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추모식과 함께 우리역사연구재단이 발간한 민세의 저술 조선상고사감의 현대어 완역본 봉정식도 열렸습니다. 민세 안재홍 기념사업회가 주최한 추모식에는 민세 선생의 유가족 및 각계 인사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또한 기미 독립선언서 낭독과 삼일절 노래 제창 및 만세 삼창 등 삼일 만세운동 희생자 추모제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
우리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평택 삼일 운동에 희생이 되셨던, 만세 운동을 하셨던 그 모든 분들을 존경하고 동시에 민세 안재홍 선생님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겨서 이 시대를 가는 살아가는 이들로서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할 것인가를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.
평택 출신인 민세 선생은 조선일보 주필 사장을 지내며 신간회 운동, 물산 장려운동을 주도한 인물입니다. 일제에 의해 칠 년 삼 개월간 아홉 차례 옥고를 치렀으며 광복 후에는 이대 국회의원을 지내다 육이오 전쟁 중 납북돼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 일일 평양에서 별세했습니다. 평택에서 ybc뉴스 주세화입니다.